통칭 수정지역 제거를 위한 AA 필러 사출 작전을 개시합니다. 목표는 수정지역에 존재하는 모든 E2 크리스탈을 모두 제거하여 추후 주둔지 01의 확장을 위한 밑작업을 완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시프티, 준비되셨나요?
예. 지휘관과 카운터스 squad도 다른 지역으로 이동한다고 연락이 왔고, 중앙정부 정보부의 확인 결과 공식적으로 수정지역에 파견을 나간 squad는 없다는 것이 확인되었어요. 물론 비공식으로 올라온 squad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설마 카운터스 squad도 아니고 수정지역까지 오는 squad가 있을까요?
좋습니다. AA 필러 착지 지점에 이변이 있지 않은 이상 니케들이 블록에 휘말릴 일은 없을 테니 작전을 시작하겠습니다. AA 필러 발사 시퀀스 ready.
AA 필러 착지 지점 좌표 설정 완료.
착지 지점 좌표 확인. 가이드 시그널을 향해 AA 필러를 발사합니다. 발사 완료. 착지까지의 컨트롤을 오퍼레이터에게 인계합니다.
컨트롤 전환 완료. 자, 이번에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아, 좋아, 됐어요. 이제 착지할게요. 착지 완료까지 앞으로 3분? 우와, 그런데 AA 필러는 규모가 커서 그런지 A 필러보다 높은 곳에서 엄청 느리게 떨어지네요.
내포되어 있는 에너지가 A 필러와는 비교가 되지 않으니... 아, 죄송합니다. 급한 연락이라 잠시만.
괜찮아요. 얼른 받으세요.
미하라? 갑자기 왜 연락을... 랩처 희귀 개체를요? 잠깐, 지금 거기가 어디죠? 예? 지금 당장 거기에서 멀어지세요. 그곳으로.
어? 마라! AA 필러 인근에 갑자기 이상한 신호가...
예?